기안팔사는 네팔의 수도 카트만두에 도착하자마자 환전과 숙소, 체크인을 능숙하게 마치며 여행 고수다운 면모를 드러냈다. 다음 날 셰르파들의 삶을 직접 보기 위해 이른 새벽길을 나선 기안팔사는 헬기를 타고 에베레스트 트레킹의 출발점인 루클라에 도착했다. 셰르파들의 삶에 직접 뛰어든 기안팔사는 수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짐을 이마에 이고 험난한 산길을 오르기 시작했다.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걸어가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여행 이상의 감동을 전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멀리서 보면 동화, 가까이서 보면 다큐라는 말로 셰르파들의 현실을 되새겼고 함께 숙박을 하며 어린 나이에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셰르파에게 진심 어린 공감을 드러내며 진정성 있는 여정을 이어갔다. 한편 방송 말미에는 이시언과 빠니보틀이 카트만두에 도착하는 장면이 그려졌고 장도연은 덱스는 언제 나와요? 라며 웃음을 유발했다. 이어 멤버들 사이에서 누가 진짜 주인공이냐를 두고 유쾌한 신경전이 펼쳐졌다.